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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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는 젤로 박사예요. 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어요. 박수! 박수 안 치는 친구들 있어. 박수! 네, 고마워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맛있는 음식도 먹고, 오, 재미난 텔레비전도 보고 아주 신나는 놀이도 하고 싶어요. 친구들, 저희 집에 다 같이 놀러와 주실래요? 짜자잔! 어때요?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합니다. 어? 그런데 친구들 표정이 왜 그래요? 뭔가 이상하다고요? 어? 뭐가 이상하지? 뭐라고요? 엄마 아빠는 작고, 어? 저는 또 왜 이렇게 크냐고요? 에이, 그럴 리가. 오, 살아있는 주전자도 보이고, 오, 여러분들 겁먹지 말아요. 해치지 않는답니다. 우리 집은 마술사의 집이라서 그래요. 이 젤로 마술사의 집이라 좀 신기하게 보이는 거예요. 저희 집에는 아주 신기한 착시 현상이 일어나는 거랍니다. 착시 현상이 뭐냐고요? 그럼 이 젤로 박사가 오늘 여러분들께 아주 특별하고 재미있는 집을 만들어서 선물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젤로 박사의 집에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저와 함께 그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자, 출발! 슝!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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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슝! 어? 친구들, 우와, 이게 뭘까요? 그냥 종인데, 어? 사람 인형도 있고, 아, 뭔가 종이가 쫙 펼쳐져 있는 전개도인 것 같은데 이걸 잘 접어서 조립을 하면 뭔가 특별하고 재밌는 집이 완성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조립을 시작해 볼까요? 자, 뭔가 점선들이 있는데 이 점선을 따라서, 이 선을 따라서 한번 접어볼게요. 어? 잠깐만. 그 전에 여기 이렇게 뚫어내게 돼 있군요. 슉, 슉. 우와, 집에 구멍이 생겼다. 이 구멍은 뭘까요? 나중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일단 뜯고, 여기도 있다. 여기 문에도 구멍이 있네요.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자, 뜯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접어볼게요. 근데 그냥 접으면 안 될 것 같고, 오, 여기 가만 보니까 모서리에 숫자가 써 있네요. 우와, 반대편에도 숫자가 있어요. 이 숫자끼리 서로 만나는 부분에 이 홈에 맞춰서 끼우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끼워볼게요. 슉 끼우고 좀 더 튼튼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번호가 써져 있는 홈들이 다 있네요. 이 홈에 맞춰서 이걸 다 끼우도록 할게요.
어? 뭔가 완성된 것 같아요. 이게 뭘까요? 자, 끝까지 한번 더 조립을 해볼게요. 이 사람 인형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쓰는 걸까요? 양쪽으로 접을게요. 접어서 이렇게 접어서 세워볼게요. 됐다. 이것도 접어서 맞춰서 한 다음에 슝. 됐다. 어때요? 아, 이걸 어디다 끼우면 좋을까요? 분명히 홈이 있을 텐데. 어? 친구들, 여기 보여요? 작은 홈이 있어요. 그곳에 맞춰서 한번 끼워볼게요. 자, 끼울 때는 안에서 바깥쪽으로 끼울게요. 나와라. 나와. 그렇지. 됐다. 자, 끼웠고 이 하나가 더 있는데 홈도 하나가 더 있겠죠? 홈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디 있을까? 오! 이곳에 있네요. 이것도 역시 안에서 바깥쪽으로 끼울게요. 드디어 완성됐어요. 우와, 집이 완성이 됐는데, 보여요? 문에 구멍이 뚫렸어요. 이 구멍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제가 한번 이 구멍으로 이 집 안을 들여다보도록 할게요. 자, 짜잔! 오! 우와! 뭐가 보이는지 궁금하죠, 친구들? 우와, 신기하다! 어? 오, 커진다, 커진다, 커진다! 친구들 궁금하죠? <laughs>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저 혼자 볼 거예요. 자, 아, <laughs> 정말 재밌다. 이런 원리로구나. 친구들, 제가 특별히 우리 집에 있는 이 비밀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처음 이 집을 만들 때 이 안에 사람 인형이 어땠어요? 둘이 똑같이 생겼었죠? 근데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키가 달라 보여요. 왜 그럴까요? 여기에 뭔가 비밀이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착시 현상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착시 현상은 뭘까요? 네, 맞아요. 착시 현상은 우리가 이 두 눈으로 보는 것들이 어떠한 다른 힘으로 인해서 실제로 우리가 보는 모습과 다르게 느껴지는 착각을 일으키는 현상을 착시 현상이라고 해요. 그럼 착시 현상에는 다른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관찰해 볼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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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친구들, 그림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나요? 정말 움직이는 걸까? 자, 이번에는 그림 속의 선들이 삐뚤삐뚤해 보이나요? 아니에요. 실제로는 나란히 있답니다. 슝! 우와! 그림 속에 12개의 점이 있어요. 친구들, 한번 찾을 수 있겠어요?
어? 이건 뭐지? 그림을 위아래 좌우로 한번 보세요. 오, 출렁이는 것처럼 보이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보세요. 위아래 좌우로 훑어보세요. 우와, 어지러워. <laughs> 출렁이는 것처럼 보이죠? 짜잔! 응? 이거는 뭐지? 자, 주황색 원이 어느 쪽이 더 커 보이나요? 오른쪽이라고요? 아니에요. 실제로 보면 크기가 같은 원이랍니다. 어? 이건 뭘까요? 컵인가? 어? 사람 같기도 한데? 짜잔! 우와, 그림 속에 이 검은 점이 모두 몇 개일까요? 오, 오, 어지러워. 슝! 무슨 동물처럼 보이나요? 토끼일까요? 새일까요? 어? 토끼 아니다. 새 아니 토끼 아니 새 토끼. 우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어때요? 착시 현상 참 신기한 원리죠? 보세요 여러분, 우리 집은 바로 이 착시 현상을 이용해서 만든 집이랍니다. 실제로는 엄마 아빠도 저보다 키도 크고 이상한 괴물 같은 건 없으니까 안심하라고요. 오늘은 신기한 착시 현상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그렇다면 다음 시간엔 얼마나 더 신기한 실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죠? 궁금한 사람 손! 좋아요. 그 손으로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요. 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는 활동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 슝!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쿡.